아, 아, 아. 찬바람이 불 때 뭘 조심해야 되게요. 날리는 머리, 훤히 드러나는 이 휑한 두피. 아니 뭐 엠지가 벌써 이 훤한 두피 고민이냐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근데 우리 엠지 친구들 보면요, 머리가 굉장히 화려하죠. 개성 넘쳐요. Like me, 나처럼. 저도 염색 진짜 많이 하거든요. 파마, 염색, 탈색 등등으로 인한 이 화학약품 사용, 그리고 자외선 노출, 미세먼지 등등 수많은 이 외부 자극으로 인해서 두피 고민은 이제 누구의 특정 고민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고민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모발수도 지키고 우리 두피 건강도 지킬 수 있는 핫한 아이템을 가져왔다고요. 식약처가 인증한 탈모 완화 기능성 앰플, 바이브랩 사 주 솔루션 바이브랩 두피 앰플. 빠밤! 이게 바로 두피 앰플인데요. 일단 쓰는 법이 정말 간단합니다. 제일 먼저 뚜껑을 엽니다. 그리고 케어가 필요한 스팟에 딱 갖다 대서 쓱쓱 발라주면 되는데, 이 roll-on applicator로 롤링하면서 마사지 해주면 더 효과적인 흡수를 기대할 수 있죠. 눌러주면 쭉. 자, 이렇게 한 번 누르면 이 정도의 앰플이 나오는데요. 이 정도의 적은 양으로도 충분합니다. 이 두피에 고루고루 넓게 펴발라 주시면 되는데요. 오, 발라보니까 이 시원해지는 쿨링 효과가 있네요. 이러면 진정이 되지. 당연히 되지. 저희 여름철에 밖에서 챌린지 촬영하면 정수리가 진짜 많이 있거든요. 이럴 때 딱 바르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시원할 것 같은데? 그런데 어디에 쓰는 거냐? 머리 묶을 때 신경 쓰이는 헤어라인이랑 요런데 이 뭔가 좀 더 넓어진 것 같은 정수리, 그리고 요즘에 그 가르마가 좀 이 휑한데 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모발이 좀 빠졌다거나 이 숱이 적은 부위에 사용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요렇게. 와우, 시원해. 그리고 요런데 <gasps> 음, 이 녀석 아, 이 머리를 전체적으로 다 감아야 하는 게 아니라 내 고민 부위 집중적으로 케어할 수 있다 하는 게 되게 장점이에요. 그리고 남성분들도 똑같아요. 이거는 남녀노소가 다 사용 가능한 그런 아이템이거든요. 아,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아, 이거 진짜 좋은데 생각했던 게 눈썹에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근데 이 눈썹은 눈이랑 가까워서 잘못하면 이 눈에 괜히 들어갈까 봐 약간 이렇게 되시는 거 아니죠? 이렇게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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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불편해! 아닙니다. 건강한 피부와 유사한 피에이치 육 점 오로 이 두피뿐만 아니라 민감한 눈가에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해요. 또한 저자극 인체 적용 시험 완료했고 피부 자극 테스트에서 무자극으로 판단이 됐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어떻게 효과가 있지 했는데 두피 케어에 효과적인 특허 성분 열 가지와 고농축 펩타이드 세 가지, 탈모 완화 성분 세 가지, 고농축 영양을 그냥 담지 않고 최적의 밸런스로 배합해서 담아냈다고 해요. 실제 사오십 대 여성을 이 상대로 시험해본 결과 사 주 사용 후 실제 빠지는 모발이 감소하는 걸 확인했다고 해요. 인체 적용 시험 결과가 입증이 된 거죠. 일 주 사용만으로는 두피 각질이 개선되었다고 하고요. 이 주 사용했더니 두피 보습과 진정 개선의 효과가 확인되었다고 합니다. 고민 부위를 집중적으로 케어할 수 있는 핫하지만 쿨링 효과가 있는 핫템 쿨템!